뭐야? 왜? 왜? 테라도 뺐는데.
음, 맛있다.
그럼 여기서는 미라이돈 줘. 어쩔 수 없어. 솔라 <laughs> 솔라블레이드. 여기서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미라이돈 주고. 어, 뭐야. 안 죽었네, 심지어. <laughs> 체크메이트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제 사월이 되었군요. 레귤레이션 G도 얼마 안 남았고 그동안 너무 고통받으셨죠? 남은 막바지에 쓰기 좋은 테라스탈이 없어져도 쓰기에는 나쁘지 않은 콤보를 가져와 봤습니다. 오늘은 구의 미라 보따리 사이클을 써볼 건데요. 미라이돈은 구 세대에서 빠르다의 기준인 백삼십오, 보따리는 그보다 일 높은 백삼십육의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데요. 여러분, 이 스피드가 높은 점을 잘 이용한다면 어떤 조합이 탄생할까요? 요즘 뭐 이상한 샘플들이 날뛰는 그런 미친 환경이긴 한데 이 두 녀석은 그 환경 속에서도 나쁘지 않고 무난하게 쓸 수 있습니다. 배틀 영상 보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고 우리 모두 창고에 박혀있던 무쇠보따리를 다시 한번 꺼내볼까요? 자, 바로 갑시다. Let's get it! 상대방 파티가 저런데 저거 우라오스 선출이 조금 확률이 있어가지고 맨 처음부터 이제 랜드로스를 꺼내긴 좀 그렇고, 그러면은 일단 무쇠보따리로 한번 정찰 가자. 이거 제 형태가 뭔지 모르겠다. 얘도 스텔스락이니? 너도 왠지 퀵턴 치고 미라이돈으로 바로 빼고 싶긴 하거든? 딩루가 근데 나올 수 있어가지고. 자, 가자! 어라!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자, 한 마리! <laughs> 한 마리! 네, 오거폰. 음, 어, 오거폰 좋지. 오거폰 좋은데 얘가 푸드에 한 방에 안 갈 거야. 분명 요즘 내구형이 지금 설치고 있어가지고. 근데 내부가 아니더라도 푸드에 한 방에 안 가. 어쩔 수 없어. 자, 랜드로스. 어제 나 곱창 개맛있게 먹고 왔거든? 그 힘이 지금 여기서 발동된다. 자, 일단 공격 일 랭크 떨구고. 오도혼 자식아, 오도혼. 물매빔! 이제 여기서는 이제 뭐 지진 한번 쏴주고. 상대 뒤에 미라이돈이면은 못 바꿀걸? 개척하기.
열심히 하시네요. 오른둥불둥맷. 아, 지진. 스텔스록! 어차피 알아서 죽거든. 저런 경우는 이제 그 스피드에 별로 안 주고 내구에 줘가지고. 야, 이거 급소 맞으면 죽어. 근데 급소 안 맞으면은 버텨! 아껴두고. 자, 일단 필드 한번 싸주고. 와, 신기한 놈이네 이거. 아, 죽겠냐고 그게. 잘 가시고. 뭐 랭크전이지만 약간 좀 방풀이 의심되는 플레이를 했는데 뭐 상관없지. 자, 이제 마무리는 우리 보따리. 뭐라고 뜨네? 끝났네 뭐. 체크메이트 자세. 잘 가시게. 안녕하세요. 그러게, 초코소라빵이 있네 저기. <laughs> 초코파이랑 그리고 또 소라빵이 있어. 야, 이것도 한번 나가봐. 이게 낫겠다. 마스카냐. 돌은 깔고 싶어 그래도. 편한 자세구나. 드롭.
보따리 출격. 자, 보따리 반감이에요. 반반감. 그렇지. 음, 퀵턴. 알바노 퀵턴. <laughs> 일단 알바노 퀵턴. 오케이, 미라이돈. 아야. 가자. 기습 반감, 얼몽 정배. 얼몽엔 안 죽고, 얼몽이네. 얼몽엔 죽을 일 없고. 한 마리. 아, 얘가 나오는구나, 다시. 아, 상관없어. 뒤에, 뒤에 보따리로 잡으면 되겠다. 지금 필드가 세 턴 남았지. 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잡아, 잡아. 일 필 두 턴 만에 끝낸다, 이제. 간다. 이러면 무조건 보따리가 더 빨라가지고 프리즈 드라이 바로 먹히고. 내구 조정해도 안 돼, 임마. 니 딸피야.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나가 스카프로 나올 수도 있는데, 근데 지금 일렉트릭 필드야. 내가 더 빨라. 잘 가. 빡. 겨울.